안녕하세요 여러분, 단호근입니다. 오늘은 검은색 배경 자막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모션을 사용해서 나만의 자막 템플릿을 만드는 강의입니다. 가장 먼저 모션을 실행하면 이런 창이 뜨는데요. 여기서 파이널 컷 Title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이 중요한데요. 우측 상단에서 원하는 해상도를 선택해주시고 편집하는 frame rate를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duration에선 자막 템플릿 길이를 설정할 수 있는데요. 저는 오 초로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더 짧게 만드셔도 돼요. 이제 하단의 오픈을 누르면 다음과 같은 모션 창이 뜨는데요. 먼저 중앙 부분에서 도형을 만들 수 있는 Rectangle tool을 선택해주시고 원하는 배경 크기를 설정해주시면 됩니다. 다 하셨으면 단축키 Shift S 또는 Select tool을 선택한 다음 자막 배경의 위치와 크기를 설정해주세요. 그 다음 좌측 상단의 Inspector로 가서 Fill Color를 눌러 배경색을 검은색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흰색에서 검은색으로 바뀌었죠? 이제 Properties 탭을 눌러주시고 하단의 Opacity, 즉 투명도를 칠십에서 팔십 사이로 설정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만 하면 자막 배경 설정은 끝납니다. 이제 자막을 설정할 건데요. 타임라인 창에서 Type Text Here를 클릭해주세요. 이걸 드래그해서 가장 상단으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자막을 가장 상단으로 옮기는 이유는 자막이 배경 위로 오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다음으로 텍스트 탭을 눌러주시고 원하는 폰트, 자막 크기, 정렬을 선택해주세요. 다 하셨으면 배경에 맞게 자막의 위치 및 크기를 설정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좌측 상단 메뉴 파일을 누른 다음 Save As를 눌러 템플릿을 저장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원하는 템플릿 이름을 설정한 뒤 저장할 카테고리를 설정해주시면 되는데요. 새로 만들고 싶은 분은 하단에 New Category를 누르시면 됩니다. 저는 블랙 바라고 저장할게요. 여기서 Publish를 누르면 자막 템플릿 생성이 끝납니다. 이제 Final Cut Pro를 실행한 다음 타이틀 사이드바에 가면 앞에서 생성한 템플릿이 보이죠? 이걸 타임라인으로 드래그해서 원하는 텍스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사용하시다가 배경 위치 또는 자막을 수정하고 싶으면 템플릿을 우클릭한 다음 Open in Motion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배경 위치와 자막을 수정해주시면 됩니다.
다 하셨으면 단축키 Command S를 눌러 저장하면 되는데요. 저장된 내용은 자동으로 Final Cut Pro에 반영됩니다. 설정 전과 후에 자막 위치가 다르죠? 마지막으로 템플릿 길이도 설정할 수 있는데요. 동일한 방법으로 템플릿 창을 켜주시고 레이어에서 프로젝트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 Properties 탭을 누르고 Duration 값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저는 오 초에서 삼 초로 바꿀게요. 이제부터 모션을 사용해서 원하는 자막을 직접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